위기를 기회로 경상북도의 모든 수험생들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무학고등학교 교사 전기홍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농어촌 학생 특별 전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어촌 학생 특별 전형에 관해 세 개의 주제로 질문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농어촌 학생 특별 전형에 관해 전반적으로 다루는 농어촌 학생들만 지원 가능하다고요? 두 번째, 우리가 흔히 잘못 생각하고 있는 무조건 농어촌 학생 특별 전형에 유리한가요? 마지막으로 그럼 농어촌 지역에 있는 특목고에 관해 얘기하는 민족사관학교도 농어촌 전형에 포함된다고요? 라는 주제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농어촌 학생들만 지원 가능하다고요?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농어촌 특별전형은 고른 기회의 한 종류입니다. 상대적으로 교육 환경이 열악한 농어촌 지역에 거주하는 학생들에게 특별히 기회를 주기 위한 전형입니다. 농어촌 특별전형이라는 전형 방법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대학별로 농어촌 지역 학생들을 학생부 종합전형 혹은 학생부 교과전형, 수능 위주의 정시전형 등으로 선발하는 전형입니다. 서울대학교를 포함한 대부분의 지방 거점 국립대학교에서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농어촌 학생을 모집하지만 서강대, 한양대, 중앙대 등 몇몇 서울 주요 대학교에서는 정시 수능 100% 전형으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따라서 농어촌 전형을 준비하는 상위권 학생들은 학생부 종합전형도 준비하고 수능도 준비해야 하는 두 마리 토끼를 함께 잡아야 하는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슬라이드에서 보는 바와 같이 서울 주요 대학교에서 농어촌 학생 전형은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 학생부 교과 전형, 그리고 수능 위주의 정시 전형에 모두 분포해 있습니다. 또한 서울시립대, 홍익대학교와 같이 수시 및 정시 모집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두는 학교도 있습니다.
농어촌 학생 특별전형으로 혜택을 받기 위해 도시에 있는 중학교 다니다 농어촌 지역 고등학교로 전학 가도 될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정답은 안 됩니다. 입니다. 지원 자격이 엄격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마다 지원 자격이 다르므로 대학별 입시 요강을 꼼꼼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농어촌 특별전형은 학생과 부모가 모두 농어촌에 거주하면서 학생이 농어촌 소재지에서 중, 고등학교 과정을 이수하는 경우와 학생 본인만 농어촌 소재 지역에서 초, 중, 고 전 교육과정을 이수한 경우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이 대학의 경우 2020년 2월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이 자료는 작년 2019학년도 모집 요강이기 때문에 재학생만을 대상으로 합니다. 그리고 고등학교별 추천 인원도 3명으로 제한을 합니다. 이 대학의 경우 2019년 2월 이후 고등학교 졸업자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작년 기준 재수생까지 지원 가능합니다. 그리고 초, 중, 고교 각 1학년 과정이 시작되는 당해 학년도 입학일부터 적용이 됩니다. 이 대학의 경우 초, 중, 고등학교에 입학하여 전 교육과정을 이수한 졸업 및 졸업 예정자로서 특별한 졸업 연도를 제한하지 않았습니다. 또 재학생을 포함한 N수생 모두를 대상하고 있고 또한 1학년 과정이 시작되는 당해 학년도 3월 31일 이전에 전입한 학생까지도 대상에 포함됩니다. 심지어 정원 내 모집으로 학생을 선발하는 고교 전 과정 농어촌 이수자의 경우 고등학교 3년간 전 교육과정을 이수하면 자격이 주어집니다. 상당히 범위가 넓은 대학교입니다. 바로 이 대학들은 서울대학교, 고려대학교, 연세대학교입니다. 이렇게 대학마다 모두 다른 농어촌 전형 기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학의 모집 요강을 통해 자격 기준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경희대의 경우 농어촌 지역 또는 도서벽지 소재 특수목적고 중 과학고등학교, 외국고등학교, 국제고등학교, 예술고등학교, 체육고등학교와 자율형 사립고등학교 졸업 및 졸업 예정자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러니 상당히 엄격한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다른 대학들은 경희대학교와는 달리 농어촌 전형 예외학교로 특수목적 고등학교는 포함하지만 자율형 사립고등학교의 경우는 포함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자사고 학생의 경우 농어촌 자격이 된다면 지원을 허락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경희대의 경우 농어촌 자격기준 서류 중 6년 거주자의 경우 부모의 농어촌 거주 확인을 위한 직장 관련 서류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지원 자격이 엄격해지고 농어촌 지역의 학령 인구가 줄어들면서 지원자 수가 줄고 있으나 최근 고른기회 전형의 확대로 농어촌 학생 특별전형 모집 인원의 변화는 크게 없어 농어촌 지역의 학생들에게는 유리한 전형입니다. EBS 수능 연계와 인터넷 강의 등이 보편화되면서 교육 불평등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농어촌에도 훌륭한 교육 환경을 갖춘 곳들이 있을 수 있어 농어촌 전형의 개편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학생들이 공부를 하기 위해 도시 지역으로 진학하거나 특목고 등으로 진학하지 않고 그 지역 일반계 고등학교 진학을 권장하기 위해 농어촌 학생 특별전형 자체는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대학의 입장에서도 정원 내 외로 학생 모집을 비교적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특별한 교육 정책의 변화가 없는 한 계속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농어촌 학생 특별전형으로 선발하는 학생 수가 아주 적기 때문에 합격선을 정확하게 예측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쉽게 예를 들어 선발 인원이 1명, 2명이라면 나보다도 뛰어난 학생이 한두 명만 지원해도 나는 탈락하고 맙니다. 누가 지원할지 알 수 없으니 합격선 예측은 매우 어렵습니다. 이런 특성 때문에 어떤 경우에는 일반 학생보다 합격선이 높게 형성되기도 하므로 농어촌 학생 특별전형으로 대학에 진학하는 것보다 더 쉽다고 단정하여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농어촌 전형이 무조건 유리한가 라는 주제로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